항의해봅니다.
볼까요? 네. 짧은 쪽에서의 패스였고요.
네. 은조고비아의 연결.
오심이군요.
네.
네.
억울할 수 있는, 억울할 만한 아그몬라허.
이게 2002년에 이제 사망을 하신 이런 분인데, 그러니까 이 제프라고 하는 분이 2000 했는데 그때 이제 그 이후에 그 선수 어떤 그 축구계에 있어서 뭔가 문제가 터졌던 문제를 계속 어떤 이렇게 해결하기 위해서 그게 약간 그 정의의 문제가 좀 걸렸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분을 계속하고 이게 하나의 캠페인입니다.
네. 예.
예. 돌아가신 지는 뭐 십몇 년이 지났지만 지난번 때도 지난해도 그랬었고 이 캠페인이 꾸준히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.
네. 베라히노가 첫 번째 슈팅 강력하게 들어갔었습니다.